세 글자였는데 요 공룡 발가락 아이는 아직까지 이름을 제가 계속 까먹고 있어요. 무슨 모사 같은 <laughs> 세 글자고요.
비닐 오배사.
아, 오배사. 그렇죠. 네, 세 글자는 맞췄습니다. <laughs> 네, 오배사 친구. 네, 이렇게 커플 얹혀져 있는 친구들도 잘 있고요. 네, 소인재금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너무 예뻐가지고 눈을 뗄 수가 없는 우리 소인재금 커플. 그니까요, 오배사. 오배사 이름 왜 이렇게 안 외워지는 거죠? 오배사. 사랑비님 몽클분 6개 소장하고 계시대요. 아, 그러시구나. 벌써 몽클이를 6개를 소장을 하고 계시는 사랑비님이셨습니다. 그랬군요. 짜잔, 저희 몽클 세라믹 수제 화분 keeping장 나들이 나와서 보여드리고 있어요. 또 정리한 것들이 있을 건데 어디가 있을까요? 일단 요 앞에 친구들 이렇게 진열해가지고 완전 진짜 평화로움 그 자체죠. 진짜 이게 왜 보고 있으면 좋다고 하는지 이제서야 조금씩 알 것 같네요. 애기몽클은 사실은 정신없이 일만 하고 물건 뽑아내고 하느라고 이런 여유를 즐기고 감상할 줄은 몰랐었어요. 진짜 최근 들어서야 아, 얘네를 보고 있으면 이제 마음이 진짜 평화로워지는구나, 이제 평안해지는구나, 이런 거를 이제서 조금 느끼기 시작했답니다. 저도 나이가 <laughs> 들어가느라고 그런가 봅니다. 네. 짜잔. 그리고 여기 저희가 저희 keeping die 오면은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는 길목이 있잖아요. 다이 사이사이로 이렇게 가는 길목에도 저는 좀 예뻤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가 원래 몽클님이 저면관수 하시는 저 검은 거무죽죽한 저런 다이 있죠. 예, 여기서 저면관수를 조금 하셨었는데 그거를 조금 구석으로 치워놓고 이렇게 명판길을 만들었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네, 이 명판들이 저희가 온 곳에 이제 조금 널브러져 있거나 어디 숨어 있거나 이런 친구들이 있었는데 그 친구들을 제가 모아가지고 요 길목에다가 레드카펫 깔듯이 쫙! 네, 깔아줬습니다. 사실은 저희 공방에 명판이 놀고 있는 애들이 몇 개 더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눈으로 다 스캔을 떠놓고 이번에 올 때 가져올 요량이었는데 못 들려가지고 <laughs> 바로 오느라고 못 가져왔습니다. 다음번에 조금 더 가져와가지고 여기를 더 데코를 해볼 생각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명판들도 조금 밑에 예쁘게 길을 깔아놓고, 이 친구는 저희가 저면 관수를 한번 하더라도 조금 예쁘게 해볼까 해가지고 만들어봤던, 수제로 만든 저면 관수용, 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도자기 저면 관수. 너무 예쁘죠? 여기 꽃잎들도 이거 하엽 그냥 떼신 것 같은데 약간 이거 뭐라 그러죠? 이제 지고 있는 잎사귀들, 하엽들 요런 거 모아두시는 통인 것 같은데 나름의 느낌이 있네요. 얘네만 모아놨는데도. <laughs> 그렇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킵장 다이 사이사이도 조금씩 더 예뻐지는 몽클 세라믹. 자, 요 친구. <laughs> 이 제라늄. <laughs> 제라늄. 네. 요 친구가 여기가 몽클님 많이 시들었어요. 마음이 아파요. 얘네 너무, 아, 근데 꽃이 지는 거랑 시든 거랑 똑같은 거 아닌가요?
지는 거예요. 시들면서
그쵸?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꽃이 지느라고 시들고 있어요. 너무 예뻤었기 때문에 마음이 좀 아픈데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애기도 너무 제일 예쁠 때 안 컸으면 좋겠고 그 모습 유지했으면 좋겠고 막 그런 어른들의 욕심. <laughs> 예, 이것도 다육맘의 욕심입니다. 예쁘게 그 상태, 요 상태 그대로 유지가 됐으면 참 좋겠는데 아, 야속하게 져버리는, 네, 생화는 어쩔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지고 있어요. 아, 그래도 오래 가는 거라고 해주시네요. 배연희님이 제라늄 꽃 오래 가네요. 네. 너무 다행이에요. 네, 오래 가서. 이게 예뻐가지고 너무 기분 좋았는데 금방 시들어버리면 맴이 아프잖아요. 맴짓. 널 위한 소설님 저명 관수통 갖고 싶다. 네, 저거 탐내시는 분들이 좀 <laughs> 계셨어요. <laughs> 여기 그래가지고 약간 사이즈 작은 미니분들은 이렇게 한번 저명 관수를 해도 예쁜 곳에 퐁당 담기라고 <laughs> 해놨습니다. 예쁘죠? 네. 짜잔. 그리고 오늘 식재된 포차코 아이도 이렇게 메인 자리에 제가 앞줄 1열에다가 <laughs> 자리를 마련해 주었습니다. 한국인님이 제라늄 판매라고 하셨는데 저희는 판매는 하지 않고요. 저희가 다 소장하고 그냥 기르는 저희 자식들이에요. <laughs> 저희가 화분은 판매를 하는데 다육이를 따로 판매하진 않습니다. 네. 여기도 판매하시는 분이 따로 계세요. 저희가 직접 판매를 하지 않습니다. 한국인님이 저명관수 판 얼마냐고 물어보시는데. 몽클님이 비싸요라고 하시는데, 예, 요게 사이즈도 좀 있고 해가지고 10만원대가 넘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거 저명관수를 저희가 원래 판매용으로 이렇게 만드는 아이들이 아니어가지고 혹시나 주문을 하시면은 만들어 드릴 수는 있는데 이게 저희가 일단 전공하는 분야도 아니고 뭐라고 해야죠? 전문적으로 취급하는 분야는 아니어가지고 저희는 거의 99% 화분만 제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네, 이 친구들은 만약에 하신다 그러면 이게 10만원대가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 혹시나 필요하신 분은 문의를 따로 주시면은 네, 저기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진짜 예쁘긴 예뻐가지고 <laughs> 여기다가 저명관수 하면 너무 이쁘긴 하겠죠. 기분이 너무 좋겠죠. 요런 예쁜이들 쫙 담가가지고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쵸? 온양이 집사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온양이 집사님이 들어오신 김에 고양이 한번 더 보여드릴까요? 우리 온양이 집사님이 닉네임 그대로 냥이를 5마리를 키우신대요. 그래서 고양이에 관심이 많으신 분이기 때문에 요 예쁜 고양이. 아, 휘성금 여기 이름표도 박혀있는데 제가 <laughs> 앞에 딱 떡하니 이름표가 박혀있는데 <laughs> 모르고 헤맸습니다. 네. 이렇게 예쁜 고양이 또 한번 비춰드리면서 인사를 드립니다. 온양이 집사님 어서오세요. 몽클 세라믹 키핑장 놀러와서 조금씩 정리를 해놓고 또 가다듬고 예쁜 집도 또 찾아주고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몽클님은 이제 식재하시고 아이들 분갈이를 좀 하셔가지고 흙도 정리하시고 이제 정리할 게 많으신가 봐요. 옆에서 흙 소리가 많이 들리네요. 네. 자, 다시 한번 오늘의 주인공, 제가 가장 뿌듯하고 가장 마음에 드는 구간이 이 친구들이에요. 요 자보라는 아이.
이 친구랑 바테시아나 <laughs> 금. 이 친구들 요렇게 세트 붕붕이 화분에다가 넣어주니까 속이 다 후련합니다. 진짜 묵은 체증이 내려가는 기분이에요. 이 친구들이 빨리 예쁜 집에다가 자리를 잡아주고 싶어가지고 집에 가서도 마음에 걸리고 생각이 나고 그러더라고요. 네. 짜잔. 너무너무 완벽하게 마음에 들게 예쁜 집을 찾아간 아이들. 다시 한번 쓱 보여드립니다. 너무 예쁘죠? 네. 이 다이 밑에 또 데코가 되어 있는 부분들도 한 번 더 요렇게 보여드리고요. 우리의 에오니움도 한 번 더 보러 가줄까요? 이게 안 비춰주면 섭섭하니까. 에오니움도 저희 너무 귀여운 소녀분에 이렇게 심어둔 거 아시죠? 여기 소녀존이 따로 있습니다. 이 친구들 쭉 요렇게 <laughs> 점점 점점 사이즈가 작아져서 이렇게 코딱지만한 돌멩이까지 <laughs> 데코가 되어 있는 소녀존. 봐도 봐도 너무 예쁘네요. 그래서 여기는 너무 마음에 들어서 함부로 손을 못 대겠어요. 변경을 하고 싶은 생각이 아직 안 들어가지고. 네. 봐도 봐도 질리지 않는 에오니움 소녀존입니다. 몽클의 자랑 소녀분들까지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저기에 뒤에 보이는 트윈분도 너무 예쁘네요. 깔끔하고 너무 예쁜 트윈분까지 비춰지고 있고요. 몽클 세라믹 평화로운 keeping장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100% 손수제 수제 화분 전문점이고요. 그림은 도자기 화분에만 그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종종 이제 그림이 마음에 드셨는지 다른 물품에다가 그림을 그려주실 수 있냐 하는 문의들이 오는데 저희 이 도자기에만 작업을 하고 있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이렇게 keeping장에서 저희가 비춰드린 물건들 중에 혹시나 마음에 드는 아이들이 있으시면 저한테 따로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문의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저희가 유튜브 실방을 자주 하는데 실방에서 판매방을 따로 열어요. 그러면 그때 바로 찜찜찜 해주셔도 되고 혹시나 원하시는 사이즈나 스타일, 원하시는 그림이 있으시면 캡처해가지고 저한테 따로 보내주셔도 처리를 해드립니다. 재고에 있는 아이들을 저희가 따로 보여드릴 수도 있고요. 아니면 주문 제작도 가능하니까 원하시는 스타일 있으시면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연희님, 고기가 익었다고 실방 잘 마치시고 맛난 저녁 드세요 라고 해주시네요. 연희님도 고기 맛있게 드세요.
고기 맛있게 드세요.
<laughs> 빗자루질을 하면서.
아, 여기가 킵장 5시 반에 이제 문을 닫기 때문에 정리를 좀 해놔야 마음 편하게 있죠?
네, 저희가 정리를 미리미리 들어가야 여유 있게 이제 나갈 수가 있더라고요. 급하게 나가면 사장님께 죄송하기 때문에 미리미리 조금씩 정리를 해두고 있습니다. 몽클 세라믹 keeping장입니다.
수제 화분이 즐비한 볼거리가 너무 많은 몽클 세라믹 키핑장. 주말 저녁에 다들 약속이 많으신가, 맛있는 거 다들 드시러 가시는가 모르겠네요. 어머, 여기는 이 친구 좀 신기하네요. 여기 완전 큰 엄마 밑에 이렇게 새끼가 원래 이런 식으로 자구가 달리나요?
네.
원래 이렇게 달린다고 하는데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네요. 완전 여기 째까니가.
아, 블루 드래곤. 얘네들이 이렇게 줄기가 이렇게 뻗어가지고 자라서 그래요. 여기서 나온 게 아니고 줄기가 쫙 이렇게 자란 다음에 자구가 달린 거지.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큰 아이 옆에 새끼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혼자, 이건 완전, 완전 독립도 아니고 완전 분리도 아니고 <laughs> 옆에 붙어가지고, 예, 한 몸인 듯 약간 두 몸인 듯 하면서 <laughs> 이렇게 같이 붙어서 자라나고 있는데, 엄마 곁에 아직까지 붙어 살고 있는 애기 몽클 느낌의 <laughs> 예, 아직까지 독립하지 못한 애기 몽클 느낌의 그런 째까니가 옆에 있어서 매우 사랑스럽네요.
한 몸이에요, 한 몸.
네. 큰 아이 옆에 작은 아이들 이렇게 붙어 있는 게 너무 이렇게 진짜 사랑스러움을 더해주는 것 같아요. 아주 이쁩니다.
자구가 많았는데 다 분리시켰.
아, 원래 자구가 많았었는데 다 떼버렸다고 하시네요. 분리를 해서 저 친구가 혼자 남아있는 것 같아요.
저 아이만 독립을 못했어.
그 몽클님이랑 똑같네요. 몽클님도 자구가 두 구였는데 하나는 분리를 시키셨어요. <laughs> 그래서 독립해가지고 그 친구는 이제 자구를 또 새 구를 낳았어요. <laughs> 하지만 몽클님 옆에 아직까지 자구 하나가 이 아이처럼 달려있죠.
그러네.
그게 바로 나야 나. 네. 몽클님과 애기 몽클 같은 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나야 나. 몽클님 바쁘신데 다육이도 잘 키우신대요. 우리 사랑비님께서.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저절로 큰다니까.
<laughs>
저절로 크는 게 맞아.
그러니까 몽클님이 다육이 저절로 커요 라고 하신 말씀이 빈말은 아니신 게, 몽클님은 일하느라 바쁘시잖아요. 그래가지고 자리 비우실 때도 많고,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이 신경을 쓰지는 않으시는 편인데도, 네, 지금도 2주 만에 킵장을 방문했거든요.
2주 만에 왔잖아.
근데 이 다육이라는 특성 자체가 좀 그런 것 같아요. 막 엄청 쉽게 죽진 않잖아요. 저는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무관심할수록 더 잘 크는 거야.
아, 다육이가 무관심할수록 또 더 잘 크는 그런 경향도 있나 봐요. 뭐 아닌 케이스도 있겠지만. 그래가지고 이 친구들은 조금 소홀했다가 돌아와도 너무 그렇게 망가지지 않고 그 자리에 있어주는 아주 소나무 같은 친구들이어가지고 이쁩니다. 네. 막 뒤돌아서면 애들이 막 문제가 생겨있고 이러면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겠어요. 근데 네, 너무 많이 신경 쓰지 않아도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고 살아있답니다.
이런 제라늄 같은 아이들은 손이 많이 가요.
아, 요 친구는 손이 많이 간대요.
왜냐면 얘네들은 물도 더 자주 줘야 되고, 다육이는 물을 한 달에 한 번 혹은 안 줘도 될 때는 뭐 2달 이상 안 줘도 죽지 않거든요. 근데 얘네들은 안 그래요.
이 꽃 많이 피는 종류가 좀 물을 많이 먹나요?
그렇다고 하긴 그렇고, 제라늄 종류는 이제 관리를 좀 자주 해도 들여다보면서 해줘야 되는 아이들이고, 그리고 그 산 야생초도 꽃이 많이 펴요. 그 아이들도 물을 좋아하고 그래서 뭐 야생초 키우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 아이들은 이틀이 멀다 하고 물을 줘야 되는 애들도 있어요. 그래서 다육이는 진짜 키우기 좋아요. 2주, 3주 있다 와도 까딱 없어요. 얘네들은 물 안 줘서 죽진 않으니까. 물을 자주 줘서 죽지 물을 자주 안 줘서 죽진 않아요. 그리고 이렇게 환경만 맞춰주면 제절로 물 시기가 되면은 물들 시기 되면 자동으로 물들고 꽃 필 시기 되면 꽃이 피고 하기 때문에 정말 분갈이 해줘야 하는 것만 빼면은 나머지는 정말 그렇게 어렵지 않은 아이들이죠.
그러니까 예뻐할 수밖에 없는 그런 특징들을 얘네가 가지고 있는 거네요. 아무튼 이렇게 꽃이 너무 예쁘게 피는 아이가 예쁜 게 장점이라면 약간 손이 더 많이 간다는 그런 단점이 있다고 하네요.
저기 뒤에 이제 정리하다 보니까 집게가 나오더라고요.
몽클 세라믹 키핑장 이제 해가 좀 지고 있어요. 여기가 또 해가 쨍할 때랑 약간 이제 그늘지고 서늘할 때랑 느낌이 살짝 다르긴 한데 이제 해가 지고 집에 갈 시간이 다가오면서 어둑어둑해지고 있습니다. 이 시간만 되면 바로 이제 체감상 온도도 확 달라져요. 싸늘해지거든요. 이게 낮에 저희가 도착했을 때만 해도 굉장히 포근해가지고 와, 날씨 정말 다 풀렸다, 너무 좋다 이러고 있었는데 지금 슬슬 또 으슬으슬 해지고 있네요. 아, 제가 이거 한다고 해놓고 오늘 못했어요. 요 친구들 제가 좀 예쁘게 DP를 할 곳을 찾아본다고 해놓고 딴 거 하느라고 정신이 팔려서 못했네요. 요 몽클님이 그려두신 이 디저트 <laughs> 그림 아이들이 있는데 이거 저희가 이제 주방에다가 데코를 해놓고 보고 있다가 얘네를 좀 키핑장에도 한 구석에 잘 살려가지고 인테리어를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해가지고 일단 가져왔습니다. 예, 오늘은 지금 자리를 못 찾았는데 제가 언젠가는 이 친구들을 살려볼 거예요. 메인 저기 비주얼 센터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세요. 온양이 집사님, 작은 분 키티와 스누피 혹시 있을까요? 작은 키티가 몽클님이 소장하신 게 있는 걸로 아는데 키핑장에 있는 아이들을 판매 가능하신가요? 몇 개 있는 걸로는 알고 있어요. 여기 보면은 여기 키티, 작은 분 키티, 스누피는 제가 본 게 없고 가지고 계신 게 지금 비어있는 화분이 요 친구들이 있네요. 9 곱하기 9cm 개당 3만원짜리 아이들이 요 두 친구가 남아있습니다. 스누피는 재고가 없어요. 네, 요 친구들밖에 없는 것 같아요. 9 곱하기 9cm 3만원짜리 아이들이랍니다. 보통은 이제 킵장에 있는 아이들은 몽클님이 소장을 하시려고 가져온 아이들이라서 거의 판매를 원래는 원칙적으로는 안 하시겠다고 선언을 하셨지만 또 이렇게 문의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마음이 약해지는 몽클님이랍니다. 온양이 집사님은 요거 마음에 드시면은 저한테 말씀 주세요. 9 곱하기 9cm 개당 3만원짜리 귀요미 아이들 요렇게 남아있습니다. 아이고. 네, 여기 와서 요 시간만 되면 콧물이 그냥 찔찔 나요. 다시 한번 소인제금을 보면서 마음을 정화시켜야겠어요. 네, 비록 콧물은 나지만 너무 예쁘네요. 봐도 봐도 너무 예쁘죠. 6만원짜리 소녀분도 또 봐도 예쁘죠. 11 곱하기 12cm 개당 6만원씩 하고 있는 소녀 화분도 이렇게 째를 해서 너무 평화롭게 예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몽클몽클 세라믹 수제화분 keeping장입니다. 권인의 다육이라는 곳이고요. 팔곡동에 위치해 있습니다.